범호랑이는 어, 지상의 최고의 신장입니다. 어, 그래서 산신을 이야기할 때 호랑이를 이야기하는 겁니다. 어, 이 지상의 왕이다 이 말이죠. 어, 그러니까 이, 이 최고의 대장이다 이 말이죠. 어, 동물 중에 최고의 대장. 어, 대장이기 때문에 한 불에 이렇게 작은 걸 물지 않는다. 어, 큰 거를 이렇게 물고 큰 일을 다스리 나가는데 신장으로 쓰는 게 이게 범띠 호랑이들입니다. 그 용, 용호상벽이라 그러죠. 어, 용하고 호랑이하고가 최고의 기상을 가지고 있다. 어, 그래서 범띠를 내 밑에 둘라 그러면 안 된다. 네? 내 밑에, 뭐, 지띠가 범띠를 내 밑에 깔아 뭉갤라 들면 이건 사고가 나게 돼가 있습니다. Uh, 이런 것들. 이제 우리가 부부가 이렇게 만날 때도 토끼띠가 범띠를 내 밑에 깔아뭉갤 놔둔다든지, 뭐 이래 되면 집구석에 사고가 나고 안 좋은 일이 생기고, 막 이런 일이 생기는 겁니다. 그러니까 어, 최고의 신장은 내 밑에 깔아였는 게 아니고, 어, 이 집에 큰 힘을 만들도록 이렇게 써야 된다. 이런 아, 것들이고, 회사에서도 일을 시킬 때도 너무 잔챙이 같은 일을 시키면 안 된다. 사고난다. 이 말이죠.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큰 일을 시켜야 된다. 음, 그러면 성공합니다. 아, 그는 기운이 크게, 어, 큰 기운을 쓸 사람들이다. 이 말이죠. 이런 아, 예, 것들이고, 그래서 이제 이 대장들, 어, 신장의 대장골, 어, 뭔가를 이 사람들을 이끌고 나가는데 범띠를 서면 좋다.